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시편 팔십구 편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팔백육십팔 면에 있습니다. 각 처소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분들께서도 시편 팔십구 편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성경을 직접 찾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죽임당한 자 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아멘. 다 같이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폭풍 속에 눈을 들어. 빛의 화가라고 불리는 유명한 한 화가가 있었습니다. 십칠 세기 네덜란드 화가인 렘브란트는 이름만 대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화가입니다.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화가인 가운데 하나의 이분의 작품 가운데는 성경의 장면들을 그림으로 그려낸 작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작으로는 돌아온 탕자나 십자가의 예수와 같은 작품들과 함께 천구백구십 년도 보스턴의 이사벨라 스튜어트 가드너 박물관에서 경찰관으로 위장한 절도범들에 의해 열두 점의 다른 작품과 함께 도난당한 갈릴리 바다의 폭풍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그림은 렘브란트가 그린 유일한 바다 풍경화인 동시에 빛과 어둠이라는 명암 대비 기법을 사용하여서 그림의 배경이 되는 마태복음 팔 장의 장면을 더 극대화시켰다는 찬사를 받는 작품입니다. 또한 그림 안에는 돛대 모양을 십자가와 같이 그려서 다른 암시를 주는 등 개개인, 개인적으로 이 그림을 조목조목 뜯어볼 때마다 은혜가 되는 작품입니다. 오늘 이 그림에는 문제와 해답이라는 두 가지를 그림 속에서 암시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문제 가운데 우리는 과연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저는 오늘 폭풍 속에 눈을 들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두 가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문제의 해답은 내가 아닌 예수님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아마도 문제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오늘 그림에 등장하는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항해 가운데 순풍이 불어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늘 순탄한 항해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이 마치 우리네 인생과 같습니다. 모든 것이 무난하게 해결되고 그러면 참으로 좋겠지만 우리 인생에도 풍랑이라는 문제는 끊임없이 그리고 거대하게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다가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문제라고 부릅니다. 오늘 그림에서도 왼쪽 아래에 보이면 암초를 피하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심지어 누군가는 요동치는 파도 가운데 구토를 하고 있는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입니다. 그림을 기억하면서 먼저 그림의 배경이 되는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고대 근동 문화에서 바다라고 하면 욥기 칠 장 십이 절에 기록된 것처럼 무질서의 상징이자 혼돈과 악의 상징 그 자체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라합을 죽임 당한 자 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인 시편 팔십구 편에 등장하는 라합은 성경에서 나오는 여리고성에 살던 기생 라합이 아닌 고대 근동 지방 사회 신화에서 등장하는 깊은 바닷속의 바다 괴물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혼돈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는 욥기에서도 동일하게 등장하는 바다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세력을 잠재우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렘브란트의 그림에는 그 바다 가운데 놓여있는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했던 열두 명의 제자들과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뱃사람 일꾼입니다. 이 사람들 모두가 문제라는 같은 배에 타고 폭풍이라는 그 문제 속에서 놓여 있습니다. 근데 오늘 흥미롭게도 이 그림에서는 두 부류 모두가 이 폭풍이라는 상황 속에서 스스로 해결하려고 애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제자들조차도 폭풍이 눈앞에 다가오니까 예수님을 옆에 모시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분을 먼저 의지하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바라기보다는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자신들의 경험을 앞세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 폭풍 앞에서 그 어떤 경험도, 그 어떤 지식도, 그 어떤 기술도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도 우리의 삶의 폭풍 가운데 바다를 바라보고 당장 내가 죽게 생겼다 하여 예수님을 놓치고 있고 그렇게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혹시 우리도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한다고 하면서 내 힘, 내 기술, 내 능력 의지해서 스스로 해결하려고 애쓰고 계시진 않습니까? 오늘 이 그림이 더 은혜가 되는 것은 문제를 만나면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누구나 그 문제에 집중하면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볼 때마다 혹 나는 내 인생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아둥바둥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면서 돌아보게 됩니다. 혹시 이 아침 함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내 힘으로 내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설교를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지난 주일에 선포되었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이 가슴 가운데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말세가 될수록 하나님의 말씀보다 보이는 표적을 따라가고 사람에게 좋게 하는 감정적이고 신비적인 신앙, 보이는 사람끼리 교제 중심의 신앙으로 변질되어 갑니다. 용서를 말하면서 회개는 없고 사랑을 말하면서 희생은 없습니다. 구원을 말하면서 자기 부인은 없고 믿음을 말하면서 순종은 없습니다. 천국을 말하면서 거룩함은 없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고 하면서 나의 인생이 주인이 되시는 것을 거부합니다. 이런 거짓말은 삶의 방향이 어떠하든 천국행 티켓을 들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것이고 회개도 순종도 거룩한 삶의 변화도 이룰 수 없게 하는 위조 집회와 같은 다른 복음에 거하게 된다고 말씀하셨었습니다. 이 말씀이 끊임없이 내 속에 남으며 과연 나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인가? 예수님을 머리로만 알고 문제 가운데 문제 바라보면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닌가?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안다고 자신했던 열두 제자 가운데 자신이 이전에 몸담고 살았던 너무나 익숙한 바다라는 환경 가운데 자신과 함께 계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잃어버리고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뱃사람처럼 예수님을 바라보기는커녕 당장에 내 눈앞에 처해 있는 문제라는 상황 가운데 애쓰고 있는 모습이 꼭 내 모습 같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상황 속에서 다른 한 부류의 사람이 보입니다. 그것은 문제를 만났을 때 예수님께 돌이켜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내 앞에 문제가 찾아오면 그 문제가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이 마치 가장 먼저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엄마 아빠인 것처럼 엄마 아빠를 외치며 나아가는 아이처럼 내 문제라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돌이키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내 힘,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던 폭풍이 한순간에 잠잠해지는 것 아닙니까? 본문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아멘. 내 인생에 광풍같이 거대한 문제가 다가올 때 그것을 내 힘으로는 도무지 이길 수 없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제의 해답은 오직 우리를 사랑하사 오늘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해답은 내 안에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해답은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해답은 오직 예수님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문제의 해답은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께 진정으로 돌이킬 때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제자들이 큰 파도에 염려했던 것은 불과 바로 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잊어버리고 내 힘, 내 생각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니까 나의 상황, 나의 문제, 나의 환경에 역사하지 않으시겠지 하며 안일한 마음으로 문제를 내가 붙잡고 결국 문제의 해결은 되지 않지만 마음 가운데 염려만 가득 쌓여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면서 기도를 하면서 아무런 응답이 없을 때 혹시 이렇게 염려만 쌓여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마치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나와 함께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그저 내 생각, 내 힘, 내 주변의 사람들을 의지하며 내 문제 해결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난 주일 구역 예배 가운데 지난 유월에 사고 났던 새가정 공동체의 이든이와 에바니의 뼈가 이제 완전히 다 붙었다는 완치 소식을 들게 돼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비록 신장 하나가 못 쓰게 되어서 앞으로도 계속 하나의 신장을 에바니는 확인하면서 살아야 되지만, 당시 왼쪽 뼈 하나를 제외하고 모든 뼈가 골절되어서 정말 좌절하고 처음 접했던 그 위기의 상황에 비교해 본다면 얼마나 큰 상상할 수 없는 회복의 역사가 최로지 집사님과 조영빈 성도님 가정에 일어났는지 모릅니다.
살려만 달라고 온 교회가 마음을 다하고 입술을 다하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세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주일마다 해맑게 이빨을 드러내며 웃으면서 인사해주는 에바니와 이든이를 볼 때마다 그때의 사고가 참 꿈만 같게 느껴집니다. 문제가 아니라 모두가 말씀과 기도로 돌이키니까 우리의 상식의 눈으로는 다 끝장난 것 같던 그때도 하나님은 일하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운이 좋았다라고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말씀과 기도로 돌이킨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선한 목자교회를 담임하였던 유기성 목사의 책 한 시간 기도로 살기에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한 기자가 예수원의 설립자 대천덕 신부를 인터뷰하던 중 어떻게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신부님은 의외로 너무 간단한 대답을 하셨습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결정해야 할 일들을 수없이 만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말씀하시는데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예배와 말씀, 기도가 무거운 짐처럼 나를 얽매이는 올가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것들로 인해서 불편하고 손해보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돌이킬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지난 성찬주일 이엠과 케이엠이 함께 드리는 성찬 예배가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어색하고 다소 불편해 보일지도 모르지만 말씀과 기도로 돌이키고 한마음 한 영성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 되어 예배를, 예배로 돌이키고 말씀으로 돌이켜 함께 기도하니까 그 가운데 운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크신 역사하심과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세상 사람이 뭐라고 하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과 기도라는 은혜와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혹시 문제 가운데 계십니까? 오늘 혹시 폭풍 속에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돌이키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자 기회입니다. 그 말씀과 기도를 외면하고 그 은혜가 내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결국 마음이 미련해지고 생각이 허망해져서 오늘 자신의 힘으로 내게 처해져 있는 그 광풍을 해결하려는 사람밖에 안 되는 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에 수없이 많은 상황들, 문제들 속에서 두렵고 염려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염려라는 것이 우리 마음에 싹 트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내 힘으로 하려는 것들이 자리 잡고 있을 때 우리 마음에 자리 잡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는 염려가 아닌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문제의 해답은 내게 있지 않음을 기억하고 오직 나의 삶의 유일한 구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을 꼭 붙잡고 오늘 내 삶에 광풍이 불어온다 할지라도, 내가 폭풍 속에 있다 할지라도 십자가 똑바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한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